한진걸, 한진걸, 한진걸 어딨냐? 한진걸, 한진걸, 한영걸. 안녕, 한진걸. Merry Christmas. 한진걸이 누구 손들어? 한진걸. Merry Christmas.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우리 한영걸. Merry Christmas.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진짜 주는 거예요.
선물.
니거 아니야, 니거 아니야.
한솔. 안녕. 악수. Merry Christmas. 아이고 착하다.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예, Merry Christmas. 빠이빠이. 오다경, 오다경, 오다영. 저기 있다고. 오다경, 오다경, 오다연, 오다경이 누구? Merry Christmas. 엄마 아빠 잘 듣고. 또 오다연. Merry Christmas.
산타 할아버지 여기 또 있네요. 여기 세은, 박세은 두 개 같이요. 예.
예.
세은.
박세훈이 너야? 아이고 이뻐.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Merry Christmas.
안녕.
예, 일로 와, 사진 찍어. 다빈이 여기 있니?
예, 여기 있어요.
안녕, 안녕.
와!
키다빈이 Merry Christmas.
산타 할아버지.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아프지 말고 건강해요. 예, Merry Christmas.
다빈아 감사합니다. 그래. 와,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다빈아 빠이빠이.
산타 할아버지랑 사진 찍자.
루돌프는 어딨어요?
아이고 이뻐라.
우와.
Merry Christmas.
아, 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서진, 유진. 안녕, Merry Christmas.
<laughs> 아이고.
Merry Christmas. 서진이. 악수 할아버지랑 Merry Christmas.
유진이는 유진이. 서진이, 유진이.
우리 또 유진이. 어이구, 안녕, 안녕.
놀랬어?
<laughs>
<laughs> 놀랬어?
<laughs> 놀랬어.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안녕.
나무에.
승재 있어? 태진이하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너도 메리 크리스마스 해야지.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항상 건강하고. 그래, 아유 이뻐.
메리 크리스마스.
나도 Merry Christmas.
시우가 누가 시우?
시우 여기요, 시우 여기.
시우.
Merry Christmas.
감사합니다 해야지.
어이구.
테린이.
태린이, 태린이, Merry Christmas. 아이고 이뻐. 항상 아프지 말고, 아프지
할아버지
자, 사진 한번 찍어.
말고. 그래, 이리 와, 할아버지랑 사진 찍어.
사진 한번 찍자. 이거 들고 찍어.
어이구, 아프지 말고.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어이구. Merry Christmas. 예준이가 누구? 예준이. 또 주원이. Merry Christmas. 어이구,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예준이 대답해야지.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감사합니다 해야지.
호박 만드는 할아버지.
똘똘하다 야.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제발.
하시죠, 산타 할아버지.
Merry Christmas.
얘들아, 감사합니다.
소율,
소율이,
소윤이, Merry Christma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Merry Christmas.
너무 커서.
항상 건강하고 공부 열심히 하고.
네.
엄마 아빠 말 잘 들어. Merry Christmas.
네, 산타 할아버지 건강하세요.
엄마 사진 찍어야지.
그래, 이리 와.
사진 찍어. 자,
안녕. 일로 와. 할아버지랑 악수 한번 해. Merry Christmas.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에이, 착하게 대답해야지. 오빠 말 잘 듣고. 옳지.
감사합니다.
Merry Christmas. 네. 크리스마스. 도윤이, 서윤이. 도윤이. 손들어. 누가 도윤이? Merry Christmas. 서윤이. 서윤이 Merry Christmas. 우리 또 어머니 예, 메리 크리스마스. 악수 할아버지랑 악수.
사진 있어?
아, 악수.
여기 너무 예쁘게 꾸미셨네요.
말 잘 듣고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튼튼하게 화이팅!
주한이는 누구예요? 주한이 여기. 주한이 거.
네. 자, 메리 크리스마스. 항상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알았어? 공부 열심히 하고 건강하고 화이팅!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네.